하락세를 탔던 청주 아파트 값이 특정 지역에서 몇 달 새 크게 오르면서 실수요자들을 혼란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 건지, 무조건 낙관할 수 있는지 조미애 기자가 집중 취재했습니다.
청주 도심의 한 초고층 아파트. 124㎡ 매매 실거래가 평균가가 4억 중반대에서 최근 한 달 새 5억 원대로 훌쩍 올랐습니다. 개별 아파트가는 올봄과 비교해 1억 원 넘게 오르기도 했습니다. 이 한 단지에서는 올 들어 9월까지 72건 거래됐는데 최근 두 달 새 무려 276건이 거래돼 매물 찾기가 어려울 정도입니다. 갑자기 서울 등 다른 지역에서 투자자들이 몰려들었기 때문입니다.
실 매수자가 아니기 때문에 금액 위주로, 그러니까 저가 매수 가격 우선순위로 무조건 매수해 가셨고요. 바로 방문이 어려운 그 투자자들은 사진 찍고 어떤 중개인의 말만 이제 고려해서 우선 매수하시는 분들도 많았어요.
큰 규모로 신규 단지가 개발 중인 동남지구도 지난 9월 말 기준 미분양이 741건이었는데 두 달 새 302건으로 60% 가까이 줄었습니다.
이제 마이너스 P가 나왔걸랑요. 분양가 이하로도 이제 손해를 봐가면서 매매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지금 두 달 후 지나고 나서부터는 플러스 P로 전환되고.
이외에도 현재 청주 가경 홍골지구, 청주 테크노폴리스 일대 등을 중심으로 관심이 높은 것이 사실입니다. 이러한 현상에 대해 서울 분양가 상한제 적용으로 외지 투자자들이 몰린다, 저평가됐다가 이제야 가격이 오르는 거다 등 긍정적 전망이 나오기도 합니다.
신규 분양하는 거는 어쨌든 단돈 평당 얼마라도 올라가고 있잖아요, 분양가가. 그래도 선호하고 있으니까 청주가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을 것 같아요.
이렇다 보니 실거주자들은 지금 무리해서 집을 사야 할까 고민이 많고 실제로 아파트를 사려고 했다가도 며칠 새 몇천만 원씩 가격이 오르자 살 엄두를 못 내고 있습니다. 속은 타는데 마땅히 도움을 청할 곳도 없어 국민신문고며 지자체에 이러한 민원을 넣기도 합니다.
이제 국민신문고나 아니면 전화로 자꾸 외지에서 높은 가격으로 자꾸 아파트를 거래를 하는 것 같은데 실수요자가 정작 아파트를 필요로 할 때 상당히 어려움을 겪는다.
실제로 가장 최신 데이터인 10월 말 청주 지역 아파트 외지인 거래를 보면 지난 반년간 한 달 평균 거래가 671필지였던 것이 한 달 만에 960건으로 43%나 대폭 증가한 것을 확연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외지인 투자가 몰리면서 가격도 갑자기 오르는 현상을 보고 무조건 낙관할 수 있을까요?
전문가들 역시 청주의 아파트값 상승세를 유심히 지켜보고 있다면서도 냉정할 필요가 있다고 조언합니다. 창원, 울산, 거제 등 수도권 이외 지역도 최근 같은 현상을 겪고 있지만 이곳들은 근간산업인 조선업 등 중공업이 회복돼 전반적인 경기가 살아나는 뚜렷한 요인이 있는 반면 청주는 인위적 요인이 두드러진다는 것입니다.
일시적으로 투기 요인들이 들어오면은 또 다른 또 투기 요인이 들어오지 않는 이상은 원주민들이 추매로 구매를 하시는 경우는 그렇게 드물다고 봐야 되거든요. 또 들어오기가 또 쉽지가 않고요. 아마 중장기적으로 이어지기는 좀 미지수라고 좀 봐야 되겠네요.
특히 원정 투자로 인한 갑작스런 상승세의 편승에 무리하게 샀다가 추후 투자자들이 지역을 빠져나가면 원주민들이 그 피해를 볼 수 있습니다. 또 이러한 급격한 상승은 일부 도심이나 신규 개발 단지 등에 국한된다는 점. 최근 큰 폭의 미분양 해소에도 불구하고 청주는 이번 달에도 3년 3개월째 미분양 관리 지역으로 연장됐다는 점도 잊지 말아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MBC 뉴스 조미애입니다.